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파비스 325마력 17톤 총 사용 중량 17톤 차량에다가 저희가 판넬 원바디, 냉동 제품을, 냉장 제품을 실으려다 보니까 판넬 보온이 잘 되는 판넬 타입으로 진행을 했고요. 냉동기는 에이텍 TU 1200S짜리로 들어갔고요. 하부에, 그리고 상부에는 메인 냉동기 대광 T3600짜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최대한 보온하고 냉기를 확확 불어줄 수 있게끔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지금 판넬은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판넬은 50T, 네, 50T로 됐기 때문에 단열은 굉장히 잘 되게끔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됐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단열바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온이 확실히 잘 되겠죠. 바닥도 단열바닥 50T 들어갔고요. 옆에 옆장도 50T, 천장도 50T. 네. 그리고 지금 앞판에 보이시겠지만은, 네, 냉각기 냉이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총 8개 에이텍 TU 1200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네, 날개 쪽에는 이제 가볍게 깔깔이 칠 수 있게끔 이 트랙이 두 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네, 메인 냉동기 4구짜리 대광 T3600이 들어가서 앞뒤로 냉을 확실히 불어줄 수 있어서 조금 더 보온을 냉각기 냉을 잘 불어줄 수 있게끔 진행을 했고요. 천장도 보시면 이렇게 실내등이 좌우로 4개씩 해서 들어가 있고, 위에 대들보 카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실린더 카바도 이렇게 해서 냉이 최대한 새지 않게끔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어서스 타입으로 구동 2개 에어서스 타입으로 진행이 됐고요. 네, 가변축은 저희 한중특장에서 가변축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남는 자리에다가 저희가 공구통 하나 설치를 해드렸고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냉장 제품을 싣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탠으로 전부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뭐 진행이 되어 있고, 지금 잠금 장치는 윙캐치 형태로 이렇게 다 잠글 수 있게끔 옆문 잠금 장치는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지금 보이신 대로 이렇게 서브 냉동기는 하부에 이렇게 널찍하게 자리를 꽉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요즘에는 지금 이제 파비스 같은 경우는 위에 상단에 옵션 사항으로 무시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러면 차량 내부 살짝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네, 이거는 대광 서머마스터 거고, 이거는 에이텍, 네, 서브 냉동기, 그리고 온도 기록계 이렇게 다 들어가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더할 나위 없죠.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어떤 짐이든 편안하게 실을 수 있는 거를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한중특장, 네, 가변축, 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네. 뭐 이 외적으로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중특장 빡대리였습니다.